2017년 7월 모의고사 21번 문제를 풀어보자. 자, 문제를 보기 전에 우리가 21번과 30번 같은 문제는 어떤 식으로 풀 건가 대응법을 내가 좀 얘기를 할게. 자, 21번이 됐든 30번이 됐든 당연히 뭐 갖고 시험 문제 내겠어? 어떤 부분의 개념 갖고 시험 문제를 내는 거야. 근데 이 개념 갖고 문제를 21번, 30번 풀라니까 이게 잘 안 풀려. 그러면 그 개념이 취약한 곳이 있어. 걔를 취약한 곳이겠지. 그러니까 특수 부분이 있다는 얘기야. 이 특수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뭐가 돼야 되겠어? 정리를 해야 되는 거야. 그거 21번, 30번은 특수 부분 갖고 낸 거야. 그럼 내가 결국은 이 특수 부분에서 완벽하게 뭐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정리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정리가 돼 있으면 이 정리로 다 풀면 쉽게 풀리는 거야. 그럼 내가 요 가정에 의해서 한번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이 문제 뭐에 대한 얘기야? 연속에서 시험 문제 냈지. 그럼 원리는 쉽게 찾아서, 개념은 쉽게 찾아서, 개념은 뭐다? 연속이야. 연속과 뭐에 대한 얘기야? 자, 불연속에 대한 얘기야. 됐지? 자, 그럼 연속, 불연속 개념을 알아야 되겠지. 개념은 연속, 불연속을 따질 뭐가 있어야 돼? 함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 따질 곳이 있어야 되겠지. 됐지? 자, 개념을 내가 얘기하는 거. 그럼 따질 함수와 따질 곳이 있으면 내가 이제 뭐 해야 돼? 따지면 되겠네. 따지는 거 뭐야? 좌극한가. 좌극한가. 그 다음에 우극한가. 그래서 우극한가. 뭐가 같으면 돼? 함수값이 같으면 연속이란 얘기야. 즉, 이 눈 두 개 중에 다 같으면 뭐다? 연속으로 가면 되고, 둘 중에 하나라도 틀리면 뭐다? 하나라도 틀리면 불연속으로 가는 거야. 자, 개념은 쉽지. 근데 여러분들 요 개념 알고 있는데 이 문제 풀려니까 풀려 안 풀려? 안 풀리지. 그래서 뭐 해야 돼? 알아야 될 거 특수하게 내가 관리를 해야 될 부분이 있다는 얘기야. 그럼 나는 연속 불연속에서 특수하게 관리할 게 뭐냐? 두 군데 차원을 알아야 되는 거야. 연속 불연속에 특수하게 관리할 게 두 군데를 확실하게 알아야 돼. 자, 두 군데 뭐야? 첫 번째, 함수를 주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함수를 구하고 따질 곳도 내가 찾는 게 관건이야. 이거 찾을 줄 알아야 돼. 이게 첫 번째야. 자, 두 번째 내가 연속을 따지려면, 두 번째 연속을 따지려면, 자, 이거 하나로 돼 있는 함수만 알면 안 되는 거야.
여러 종류의 함수로 된 걸 따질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두 종류 이상에 대한 함수를 알아야 돼. 자, 두 종류 이상에 대한 함수들은 자, 두 개밖에 없지, 여러분들. 그지? 뭐밖에 없어. 자, 색깔 바꿔볼게. 사칙 연산함수. 플러스 마이너스. 그지? 예. 그 다음에 곱하기랑 나누기 함수. 그 다음에 합성함수, 합성. gx. 이 함수의 연속성 따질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무슨 함수? 특수함수, 대개 limit 함수, 주기함수, 절대값 함수, 아, 저 가우스 함수. 이런 거 연속성 따질 수 있어야 되겠지. 그지? 그럼 내가 1번, 2번으로 뭐까지 했어? 이제 특수 부분까지 만들었어. 이거에 대해서 내가 완벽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지. 그럼 완벽하게 정리하려면, 자, 이게 뭐야? 이게 무슨 함수야? 지금 주어진 거. 내가 요 부분만 정리해볼게. 이거 사칙 연산함수야. 됐어? 그럼 사칙 연산함수 곱하기 함수지. 그지? 그럼 얘는 연속성 어떻게 따지느냐? 둘이 곱한 거야. 곱하기 함수의 연속성 따져야 될 것은, 자, 맨 먼저 뭐부터 따져야 되겠어? 얘와 얘 불연속점을 찾아야 돼. 예를 들어서 얘가 불연속점이 x equal 뭐였다? 알파였다. 얘가 불연속점이 x equal 뭐였다? 베타였다. 그럼 불연속점을 먼저 찾은 다음에, 자, 이제 불연속점 찾았어, 안 찾았어? 찾았지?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겠어? 얘 원리 적용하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x equal 알파에서 알고 싶다. x equal 뭐야? 알파 극한값 좌측에 오는 거 요거 따져주면 되는 거야. G 얼마? X. 자, 우극한 x equal 뭐야? 알파 플러스 얘 따져주면 되는 거야. GX. 그 다음에 함수값 확인 작업 들어가면 되겠지. 이렇게 됐지? 이렇게 따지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내가 이 함수에 딱 가서 내가 뭔 일부터 해야 되겠어? 요 두 함수의 연속 불연속을 따져야지. 근데 다항함수 gx야. 그럼 얘는 모든 x에서 뭐가 되는 거야? 모든 x에서 뭐가 돼? 연속이 되겠네. 얘는 모든 어디에서? 실수에서 연속이야. 얘는 보니까 함수를 안 주어졌어. 네가 함수를 찾으래. 그러니까 이 문제의 특징은 함수를 네가 찾는 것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 곱하기 함수의 연속성까지 따져보라는 얘기야. 그럼 내가 이거에 대해서 정리가 깔끔하게 돼 있으면 이 문제는 쉽게 해결할 수 있겠지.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자. 자, 맨 먼저 G함수에 대해서 물어봤어. G를 물어봤으니까 G함수에 대한 거 한번 찾아보자. G함수 보니까 이걸 만족시켜야 돼. 자, 무한대 밑에가 4차면 위에는 몇 차야 돼? 0 나오려면 3차네. 그러니까 GX 함수는 적어도 몇 차 함수야? 3차 이하인 다항함수야.
그 다음에 얘 만족시키네. G 얼마? 마이너스 3은 6이다. 자, 여러분들 3차 함수는 문자 몇 개 있어? 3승, 2승, 1승, 상수. 문자가 몇 개야? 문자가 4개가 되니까 조건이 몇 개가 필요해? 조건이 몇 개? 4개가 필요하지. 이미 여기 하나 붙었네? 그러니까 3개의 조건을 찾아야 돼. 3조건을 찾아야 돼. 어디서 찾아야 돼? 연속에서 찾아내야 되는 거야. 자, 됐어? 그럼 본격적으로 찾아보자. 자, 이 함수부터 먼저 알아야 되겠지. 자, 이 함수는 이 방정식의 근의 개수야. t값에 따라서 근이 다 틀린가 봐. 근의 개수야. 그럼 얘부터 처리해야 되겠네. 자, 얘부터 봐봐. X의 3승에 x-3에 얼마에 얘 t 맞아 안 맞아 넘기면 왜 얘 이꼴 0에서 우리는 근 나오니까 찾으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자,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에 뭐 따지면 돼? 교점 따지면 되겠네. 자, 그럼 내가 그래프를 그려볼게. 그래프를 그리려면 얘 뭐 해야 되겠어? 요거 2승이지. 미분을 해야 되겠지. 자, 이거 미분해봐. y는 얼마? X의 3승 빼기 3x 제곱에 미분해봐. y 다시는 얼마가 돼? 3x의 제곱 빼기 6x. 얘 이꼴 0인 지점 0과 뭐야? 0과 2다. 그지? 2. 그럼 얘 절편형 2일 때 극한값 찾아볼까? 2 넣어봐였다. 2 넣어봐. 어디요? 2 넣어봐. 2 넣으니까 8 빼기 12니까 얼마? 마이너스 4네. 극소 같겠지. 마이너스 4 극소. 0에서 극대. 됐지? 그래서 그림은 요런 그림이다. 그림이 좀 그린데, 자, 요런 그림이다. 자, 그러면 요거 먼저 따져보자. 자, 요거 근의 개수 따져보자. 자, 이 t, y equal t는 이 그래프야. 자, 내가 요 함수를 h 함수, 이거 요 개수, 근의 개수를 h 함수로 놓을게. ht라고 놓아볼게. 자, 범위가 누구보다 크다면 t가 0보다 크다면 몇 개일까? 이거 몇 개에서 만나? 한 개네. T가 0일 때 몇 개, 0일 때 몇 개? 두 개야. T가 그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0보다 작으면 몇 개? 여기니까 몇 개? 세 개. 자, 이번에 t가 마이너스 4일 때는 몇 개? 두 개. T가 마이너스 4보다 작을 때는 몇 개? 하나지. 한 개. 근데 f 함수는 여기 나오는 ft 함수는 여기까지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x equal 마이너스 1이 여기에다 작용을 하더란 얘기야. 그럼 얘가 만약에 이쪽에 같은 근이 있다고 생각해봐. 같은 근일 때 따져봐. 여기다 x 대신 1 넣어봐. 1 넣으면 0 나와야 되겠지. 얼마? 1에 1 마이너스 3 빼기 t가 0 나오는 애 찾아보자. 그러니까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문제가 생겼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일 때는 얘가 같은 근이야.
됐어? 자, 원래는 얘가 만약에 문제가 안 되면 여기다 근 마이 x equal 플러스만 하나씩 더해주면 되는 거였어. 그러니까 원래는 f의 자 t 함수는 여기다 하나 더하니까 원래는 여기에서 2, 3, 4, 3, 1이었었어. 근데 t가 마이너스일 때, 즉 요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야. 요 범위겠지, 요 범위. 됐어? T가 뭐일 때? 마이너스일 때. 자, 여기를 내가 이렇게 옮겨갖고 가볼게. 자, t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 마이너스 2보다 작고 t가 뭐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t가 뭐일 때? 마이너스 2와 0 사이일 때 문제가 있더란 얘기야. 왜? 열 때 이렇게 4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때 문제가 생겼어. 여기는 4가 아니야. 왜? 같은 근이니까. 여기는 4, 여기는 4지만 여기는 뭐다? 3이더란 얘기야. 됐어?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얘기는 요걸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 자, 이거 그래프 안 그릴게. FT 그래프. 자, 불연속인 거 어디야? T에서 어디서 불연속이야? T에서. 자, 0 봐봐. 자, 0에서 따져봐봐. 0, 우극한이 얼마? 2. 자, 함수값이 얼마? 3. 됐어? 0에서 좌극한이 얼마? 4야. 값이 다 틀리지. 그러니까 불연속. 그러니까 이 F함수의 불연속점을 찾을 수 있었어. 불연속점은 t가 뭐일 때 0, 마이너스 2 뭐일 때 마이너스 4일 때 불연속이란 얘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쪽으로 빼낼게. 0일 때 한번 따져볼게. 자, 0일 때, 자, 이거 따진다서 limit 얼마? X가 t를 할게. T가 0으로 가는데 좌측에서 왔어. F의 t, g, t. 자, limit t가 어디로 갔어? 우측에서 왔어. Ft 얼마? gt equal 함수값 f의 0, g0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럼 넣어봐. 얘 좌극한 얼마였어? 아까 전에 0일 때, 0일 때 좌극한 얼마? 4네, 4. 그지? 0일 때 좌극한 여기 4 맞아 안 맞아? 같은 4지 이거. 그지? 얘는 버리고 4야. 그럼 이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4. 여기는 연속이니까 G0. 자, 여기는 얼마? 우극한. 우극한 얼마? 0일 때 우극한 0보다 큰 지역이니까 2네. 2, G, 0. 얘는 0일 때 t가 0이야. T가 0일 때 값. 0일 때는 몇 개? 3개야. 얼마? 3G. 이렇게 되더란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다 같을 수 있는 방법은 뭐야? G0이 얼마야? G0은 0. 그럼 같은 방법으로 얘도 똑같겠지. G의 얼마? 마이너스 2도 0. G의 얼마? 마이너스 4도 0이지. 그럼 이거 몇 차 방정식이야? 3차 이하 방정식이지, 그지? 3차 이하라 그랬잖아. 아까 전에 여기 G함수에 대한 얘기 정보 있었어 없어? 3차 이하야.
그러면 얘 만족시키는 거, 0 만족시키는 거는 G에 얼마가 되는 거야? X는 얘를 근으로 가자니까 A에 A라고 쓸게. 앞에 모르니까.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얼마? X, 얘 얼마? X 플러스 2, X 플러스 4야. 그럼 나는 A만 구하면 끝났지, 그지? A는 여기 뭐야? 여기 주어졌잖아. 나번에 마이너스 3 넣어봐. 그러니까 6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 넣어봐. 마이너스 1 곱하기 1이야. 오, 그래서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네. 그래서 GX는 얼마가 되는 거야? GX는 이제 나왔네. 2배 얼마? X, X 플러스 2, X 플러스 4. 그럼 문제에 물어보는 거 G는 얼마가 되겠어? 자, 이제 답 나왔어. 그지? 얼마? G의 1은 2 곱하기 1 곱하기 3 곱하기 얼마? 5가 됐네. 그래서 답이 얼마다? 30이다. 이렇게 끄잡아내면 되겠지. 자, 뭐 이한 문제 이렇게 쭉 풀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 제일 중요한 거는 연속이라는 개념이 떴을 때 일반적인 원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원리를 특수화시킨다. 그때 대응하는 방법, 즉 정리가 깔끔하게 돼 있어야 된다. 정리가 돼 있으면 문제 딱 보면서 처리하는 방법, 틀이 그 틀대로 움직이면 이런 문제도 어떻게 풀 수 있다. 쉽게 뭐 할 수 있다. 풀 수 있다는 거다.